총리는 1985년 서울 미국 문화원 농성 사건 핵심 인물이죠.
저 때의 일을 지금 국회에서 말씀하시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가 생각하고 있습니다.
더 나아가서 고용노동부 장관이 민노총 출신인데 미국이 이런 사람들 면면을 보고 대한민국 정권을 판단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이런 친북 반미주의자들이 떡하고 버티고 있는데 제대로 된 대미 협상이 가능할 리가 있겠습니까?
국익의 최대 걸림돌이었던 많은 장관들로 구성되었던 윤석열 내각 그 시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
지금 미국이 이재명 대통령에게 관세 관련돼서 사인하라고 압박하고 있죠.
협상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
지금 안 하는 겁니까? 못 하는 겁니까?
우리에게 유리한 국익이 최대한 확보되지 않은 상태에서 바로 사인해라 이렇게 요청하시는 건가요?
시간이 갈수록 자동차세와 부품 관세는 계속 25%로 가고 있죠.
그렇습니다.
이것은 국익에 반합니까? 반하지 않습니까?
미국이 처음부터 한국의 국익을 생각해서 25%를 요구하지 않는 그런 상황이었다면 훨씬 좋았겠죠. 그러나 우리는 그러한 상황에 기초해서 첫 협상을 시작한 겁니다.
저기 앉아 계시는 정청래 대표와 동반 사태에서 이재명 대통령 짐 좀 덜어줄 생각은 없으십니까?
임 의원님이 그냥 중간에 추임새로 넣으신 질문으로 생각하겠습니다.
지금 민주당이 언론 때려잡기, 검찰 해체, 그리고 사법부 흔들기, 각종 계약들을 동시다발적으로 벌이고 있습니다. 제가 보기에는 이재명 정권과 민주당은 두려움에 휩싸여 있는 것 같습니다.
너무 공상소설을 쓰시는 것 같습니다.